도대체 누가 임영웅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할 수 있었을까? 최근 팬들 사이를 충격과 분노로 몰아넣은 사칭 사기 사건이 연예계를 강타했다. 고급 식당 예약을 빌미로 시작된 이 사건은 단순 장난을 넘어서 고의적인 범죄로까지 번지고 있다. 물고기 뮤직이 직접 나서 긴급 공지를 발표하며 팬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한 가운데 임영웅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진짜의 무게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매주 금요일이면 변함없이 공개되는 그의 사진, 이번에도 팬들의 마음을 어루만졌다. 충격과 위로, 혼란과 감동이 교차한 이번 사건의 전말을 지금부터 낱낱이 짚어본다. 세상이 아무리 복잡해도 누군가는 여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이름을 찾는다. 그 이름이 임영웅일 때 그 신뢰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감정이다. 하지만 그런 이름조차도 누군가의 욕심 앞에서는 지켜지지 못하는 순간이 있었다. 2025년 5월 팬들의 믿음을 배신하고 사회에 충격을 던진 사건이 터졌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임영웅의 이름을 교묘하게 악용한 신종사기 수법이 자리하고 있었다. 모든 것은 물고기 뮤직의 팬카페와 SNS를 통해 올린 단 하나의 긴급 공지에서 시작되었다. 5월 17일 낮 1시경 팬카페에는 긴장감이 감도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안내드립니다. 라는 간결한 제목이지만 그 속에 담긴 내용은 결코 간단하지 않았다. 최근 누군가가 임영웅과 소속사 이름을 도용해 고급 식당에 예약을 넣고 나타나지 않는 이른바 노쇼 사건이 벌어졌다는 것이다. 처음에는 그저 장난으로 여길 수도 있었던 일이었다. 그러나 사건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이들은 단순한 예약 장난이 아니라 해당 업소에 임영웅이 사용할 고급 와인을 먼저 배송해달라, 기념 촬영을 위한 세팅이 필요하다며 고급 주류 배송과 금전 제공을 은근히 요구하기도 했다. 이러한 방식은 전형적인 보이스피싱의 진화 형태로 연예인의 이미지와 신뢰를 악용한 연예인 사칭형 신종 금융사기로 규정된다. 피해를 입은 업소들 중 일부는 이미 수십만 원에 달하는 고급 와인을 미리 준비하거나 직원 동원까지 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예약 시간에 임영웅은커녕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다. 업주들은 충격과 혼란 속에 경찰에 신고했고 일부는 직접 물고기 뮤직에 연락을 취하며 사실 확인을 요구했다. 바로 그 대응이 이번 긴급 공지를 만들어낸 배경이었다.
물고기 뮤직 측은 단호하게 밝혔다. 당사 명의로 어떠한 외부 식당 예약도 하지 않으며 금전 이체나 물품 구매, 주류 배송 등을 요구하지 않는다. 이 한 문장은 모든 의심과 오해를 불식시키는 방패였다. 하지만 이미 발생한 피해와 그 여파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특히 문제가 된 건 언론의 반응이었다. 일부 매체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임영웅도 당했다, 임영웅 노쇼 논란 등으로 보도하면서 마치 임영웅이 직접 해당 사건의 일부였던 것처럼 비춰지기도 했다. 이는 팬들뿐 아니라 소속사 측에도 커다란 상처를 남겼다. 사건이 알려진 직후 팬들 사이에서는 혼란과 분노가 일파만파 퍼졌다. 영웅시대 공식 팬카페와 SNS에서는 이젠 누구를 믿어야 하나요? 이런 일로 영웅님 이미지에 흠집이 나면 안 됩니다. 라는 절절한 반응들이 쏟아졌다. 일부 팬들은 실제로 비슷한 사기 전화를 받은 경험을 털어놓으며 이번 사건이 단발적인 해프닝이 아니라 연예인 팬덤을 겨냥한 조직적 범죄 가능성까지 제기했다. 서울 디지털대학교 사이버 범죄 전문가 박진우 박사는 이번 사안을 두고 이 사건은 단순 사칭이 아니라 고의적이고 계획적인 범죄이며 연예인의 상표 가치를 악용한 경제범죄로 분류된다고 진단했다. 그는 이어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갖는 신뢰와 공공성을 이용한 범죄는 그 피해 범위가 당사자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로 확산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이런 어두운 소식이 전해지던 바로 그날, 임영웅은 언제나 그랬듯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팬들과의 약속을 지켰다. 매주 금요일이면 어김없이 올라오는 영웅의 사진이 바로 그것이다. 이번 주에도 변함없이 4장의 사진이 공개되었고 이는 단순한 이미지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사기 사건으로 마음이 무거워진 팬들에게 영웅은 말없이 전하는 안부와 같았다. 첫 번째 사진의 제목은 영웅이 사진에서 향기가 나요, 내 취향. 클래식한 재킷과 고혹적인 눈빛. 사진 속 임영웅은 마치 한 폭의 영화 속 주인공처럼 고요한 카리스마를 내뿜었다. 두 번째 사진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순간을 포착한 장면이었다. 영웅아, 널 보면 난 벅차올라라는 캡션이 더해진 이 사진은 팬들에게 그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무대 위에 서는지를 상기시켜 주었다. 세 번째는 엘레강스 웅, 텐션 끌어올려시라는 제목으로 도시적인 감성과 패셔너블한 분위기를 물씬 풍겼고, 네 번째 사진은 여름을 앞둔 시원한 콘셉트로 무더위도 강탈한 영웅의 눈웃음이라는 문구와 함께 부채를 든 그의 모습이 담겼다.
사진 한 장이 그 자체로 힐링이 된다는 말이 있다. 그 말처럼 이날 공개된 사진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팬들과의 굳건한 약속, 그리고 말없는 위로였다. 실제로 팬들은 이런 사건에도 금요일 사진은 잊지 않으셨다. 정말 고마운 분이다. 사건 때문에 마음이 무거웠는데 사진 보자마자 눈물이 났다는 댓글을 남기며 감동을 드러냈다. 문화평론가 김민수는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소통을 이어가는 임영웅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시대의 상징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평가했다. 그는 그의 행동은 메시지다. 사기 같은 어둠 속에서도 팬과의 관계를 끝까지 지키려는 구태도 자체가 브랜드의 힘이라고 덧붙였다. 소속사 또한 사건 재발을 막기 위한 조치를 강화하고 있다. 공식 홈페이지와 팬카페에는 임영웅 또는 소속사 명의의 예약, 구매 요청은 100% 사기라는 경고 문구가 상시 고정되었고 팬들에게도 유사 사례 발견 시 즉시 제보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법률 자문을 통한 형사 고소 절차까지도 적극 검토 중이다. 이 사건은 분명 불쾌하고 황당한 일이었지만 그 와중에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난 사실이 있다. 바로 진짜 임영웅은 어떤 상황에서도 팬을 먼저 생각하고 조용히 제자리를 지키며 묵묵히 빛을 내는 사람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그 믿음은 결코 가짜가 아닌 진짜였다. 이름 하나가 얼마나 큰 무게를 가질 수 있는지 이번 사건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진다. 하지만 그 이름 임영웅은 여전히 흔들림 없이 제자리를 지키고 있다. 사칭과 사기는 사라져야 할 사회의 그림자일 뿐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그의 진심은 여전히 빛나고 있다. 금요일마다 우리를 찾아오는 그의 사진처럼 진짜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임영웅 관련 소식과 팬 보호를 위한 주의사항, 그리고 진정성 있는 이야기까지 계속해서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콘텐츠에서는 이번 사건의 추가 대응 조치와 팬덤의 실질적 방어 전략을 심층적으로 다뤄드립니다.